헤드셋 왼쪽 아래의 전원 스위치를 ON으로 켜줍니다. 오른쪽 헤드셋 아래의 LED 램프에서 빨간불과 파란불이 깜빡이며 블루투스 연결대기 상태가 됩니다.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연결을 해줍니다. 핸드폰 설정 메뉴로 들어가서 블루투스를 선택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켜고 연결하려는 모델명을 선택합니다. 등록을 눌러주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핸드폰 설정 메뉴로 들어가서 블루투스를 선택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켜고 연결하려는 모델명을 선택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최초 연결 이후 자동 연결이 안되거나 연결장애 발생 시 초기화를 진행합니다. 오른쪽 헤드셋의 버튼 중 중앙의 재생정지 버튼과 윗화살표 버튼을 동시에 길게 약 7초간 눌러줍니다. 헤드셋에서 소리가 나면 초기화가 된 겁니다. 스마트폰의 블루투스 연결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핸드폰 설정 메뉴로 들어가서 블루투스를 선택합니다. 연결되어 있는 장치에 설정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이 기기 지우기 또는 등록 해제를 선택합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해제한 후 다시 블루투스를 켜줍니다. 연결하고자 하는 모델명을 선택해줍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연결이 완료됩니다.